디모데후서 3장 있는 말씀입니다. 자, 3장에서 이제 마지막 때에 나타날 일들 이란 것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죄악, 범죄가 막 일어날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이럴 때일수록 오늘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걸어가야 되겠죠. 수없이 많은 죄악의 물결들이 이 땅에 범람하게 되고 사람들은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그 죄 속에서 그냥 살아가는 것이 일상인 줄 알고 거기에 빠져서 살아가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 그들에게 죄가 무엇인가를 또 가르쳐 줘야 할 것이고, 또 그런가 하면 우리는 그런데 물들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주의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하나님 말씀을 꽉 붙드는 것이죠. 이럴수록 더 말씀 사랑하고, 이럴수록 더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밖에 다른 길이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런 것들이 그냥 너무 일상적이니까, 너무 그냥 세상에 다 그렇게 살아가니까, 아, 뭐 이거 이렇게 해도 괜찮은가 보다, 이렇게 하고 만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는 경계를 하고 경계에 경계를 하고 자신을 언제나 돌아보면서 이런 것에 빠져들어가지 않도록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예, 이 고통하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이 고통하는 게 뭐냐? 근데 사람이 고통을 고통으로 느끼지 못하니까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겠죠. 사람들은 그게 좋으니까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실상은 그것이 고통한 것인 거, 사실 고통이에요. 자기 몸에 암이 들어와 있는데 암이 뭔지를 몰라. 그냥 가다가 어느 날 완전히 말기가 돼가지고 터져버리는 것이죠. 이게 뭔지 모르고 가는 것이죠. 그러나 또 그러니까 사실은 자기도 모르지만 고통이 그에게 있는 것이고, 또 이게 아닌데 라고 하는 사람 속에는 진짜 고통이 있는 거죠. 아, 이게 참 안 됐다. 이 시대를 보고 탄식하고 울고 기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고통하는 거거든요. 근데 고통하는 것이 뭐냐? 어떤 게 고통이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만 나만 나는 거죠. 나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자기를 사랑, 돈을 사랑하는. 뭐 지금 돈이 최고잖아요. 돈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예, 돈에 대한 이 애착심, 예, 지나치게, 예, 그걸 자랑하고 자기 PR 시대라고 자기 자랑하고 교만하며 비방하고 부모 거요. 지금 뭐 부모님하고 뭐 이제 살 수도 없고 살기도 어려운 시대가 돼버려 가지고, 예, 서로 다 각자 각자 따로따로, 예, 감사하지 아니에요. 감사할 줄 몰라요. 뭐 아무리 도와주고 아무리 뭐 해도 감사한 줄을 몰라. 그냥 그런가 보다. 예, 끝나. 감사하지 아니에요. 거룩하지 아니하며, 거룩은 뭐 이지 뭐 상관이 없고, 뭐 거룩과는 나와는 관계가 없어. 뭐 이렇게 무정하고 무정해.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이 사람이 너무 절제가 없어요. 지금 자기 참는다, 인내한다. 아우, 이게 참는 게 어딨어. 그냥 뭐 그 자리에서 폭발하고 그 자리에, 아, 조금만 문제에도 막 차가지고 그 뒤로 그냥 가서 쳐 박아버리고 뭐 그냥 안 되면 그 자리에서 뭐 때려 죽이고 뭐 하여튼 뭐 요즘에도 보니까 뭐 유치원에서 아이들 폭력하는 것을 갖다가 또 방향이 계속 그런 털있잖아요. 선생님들의 스트레스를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무조건 뭐 아이들한테 그냥 폭력하고 막 때리고, 어? 이 일이 이게 원통함을 풀지 않을 뿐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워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고, 뭐 겉으로 보면 배신하지 뭐 이리 배신하지 배신 조급해. 아주 그냥 가만히 있지 못해요. 자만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예, 쾌락을 위해서라면 뭐 그냥 다 하는 거예요. 뭐 윤리 도덕 뭐 하나도 없어요. 네. 내가 좋으면 되는 거니까 뭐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되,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되. 사실은 이러한 것들이 자기를 위한 거죠. 나의 쾌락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산다고 하는 것인데 결국은 나를 죽이는 거죠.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이죠. 예, 나를 괴롭게 하는 거예요. 근데 순간적인 것을 위해서 우리 자신은 그것이 진정한 것인 줄 알고 거기로 달려가고 그 일에 행하더라 그거죠. 근데 그것이 사실은 자기를 괴롭히는 것이고 자기를 죽이는 것이더라. 경건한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 이 같은 자들에게서 어떻게 하라? 돌아서라는 거예요. 우리는 돌아서야 돼. 돌아서기 때문에 고통인 거예요. 또 고통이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핍박을 받아요. 그러나 심적인 고통과 영적인 고통에서 우리는 자유한 자예요. 벗어난 자. 육적인 고통은 올 수가 있어요. 왜? 핍박을 하니까. 왜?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유한 자가 되는 거예요. 영혼에서 자유함을 얻고 또 우리 심령에서 자유함을 얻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가득 채워지니까 돌아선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 힘들고 어려지만 육적으로는 고통이고 내가 살아가는 데 힘들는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실상은 이것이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강건해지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귀한 축복의 시간들이다.
자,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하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 버림을 받은 자들이니라. 예. 한번 죄에 잡히면 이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우리는 온갖 수단 방법을 가지지 않고 진리를 배척한다. 예. 나는 진리를 배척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실상은 교묘하게 꾸며가지고 어떻게 하든 그 진리를 나에게 합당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리 비틀고 저리 비틀고 이렇게 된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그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벗어나서 회개하면 괜찮아요. 그것이 아니라 벗어나지 않고 자기가 합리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비틀고 하나님 말씀을 이리저리 달리 해석을 하고, 그렇지만 실상 하나님 앞에 설 때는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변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 받아서 항상 배우나 끝낸 지식에 이를 수가 없다. 결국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진리 앞에 갈 수가 없는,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 왜? 더 이상 들어가면 자기 죄가 자기를 붙들고 있으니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같이 그들도 진리를 이렇게 대적하니 이런 사람들은 그 마음이 어때요? 부패해 되어버렸어요. 다 썩고 썩어가지고 그래서 결국은 버림을 받은 자가 됐지만 자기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 이거 말이에요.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예, 그러나 언젠가는 그것이 드러나게 되고 언젠가는 자기 자신이 잘못됐다는 걸 알게 되고 그때는 어떻게 해요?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이지만 이미 때는 지나가 버리고 만다 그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난 길은 뭐냐? 오직 십자가 앞에 가서 엎드리는 것밖에 없. 십자가 앞에 달려가서 그 십자가를 부여잡는 것밖에 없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죠. 예, 죄악이 너무나도 강하게 우리의 욕심이 너무나도 강하게 붙으니까, 우리의 쾌락이 너무나도 강하게 붙으니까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이 뭐 다 그렇게 사는데 우리도 뭐 그렇게 살아도 괜찮지. 자기 합리화를 자꾸 시키니까 결국은 거기에서 내 마음은 썩고 썩고 썩어서 부패되어 버리고 구원에 관한 상에 믿음에 관한 버림받아 버리는 그러한 것들이 되어버리고 만다 그 말이에요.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떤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예, 육적인 내가 여기서 거슬러 올라간다는 것은 육적인 고통이 따르고 육적인 어려움과 또 힘든 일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이 생명에 이르는 것이다. 물고기가 왜 물을 거슬러서 계속 올라가? 생명이 있기 때문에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고, 올라간 고기만이 또 자손을 퍼뜨리고 그리고 그래서 거기서 생명을 더 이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면 죽어서 또 내려가는 거예요. 또 내려버리고 마는 거예요. 더 이상 자기가 자손도 또 자기 자신도 퍼뜨리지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그러한 물고기가 거슬러 올라가지 못하는 물고기는 결국은 죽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이 세상 거슬러 올라간다는 것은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이 생명의 길이요, 십자가의 길이지만 생명의 길이고 의의 길이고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길, 그곳에 주님이 나를 기다리고 계시다. 영생의 주님이 거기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박해를 받느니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어떻게 하라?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아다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꽉 붙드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다시 한번 붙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 엎드리고 그 말씀이 나를 주장하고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나 자신을 그 말씀 속에 담궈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사는 것도 죽는 것도 주의 뜻입니다. 주님께 맡겨버리고 걸어가게 되면 내 마음 평안해, 내 마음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우리는 그렇게 노래하며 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순교자들이 또 그런 박해를 받는 사람들이 그렇게 웃으면서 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여기에 잡혀있기 때문에 간 거예요. 그렇지 않고 한 가닥으로 세상줄에 매여 있다고 하면 우리는 여기를 갈 수가 없겠지요. 육신의 고통 때문에, 힘든 일 때문에. 그러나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영혼과 내 마음이 자유한다는 것이지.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가는, 육체의 고통이 고통이 아니라 내 영혼의 고통이 고통인데, 세상 사람들은 오히려 알 수가 없어요. 육신의 평안과 육신의 쾌락을 위해서 영혼의 고통과 이 마음의 고난을, 고통을 알지 못하고 그리로 가고 있다 이거예요. 우리는 거꾸로 사는 것이죠. 예. 육신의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내 영혼이 평안해, 내 영혼이 평안해, 내 마음에 평안을 갖는다면 그 사람은 진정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자가 될 것입니다. 예, 그런 거로 우리는 언제든지 말씀을 듣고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느니, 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한다고 했으니 이 지혜를 가져야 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런 건 말씀을 떠나면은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예, 세상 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세상의 사람들이 왜 그것을 좋아하고 거기에 빠져 있습니까? 예? 말세 고통하는 때에 이랬다고 아는데도 왜 거기에 빠져 있고 거기 젖어 있고 거기에 살아가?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아는 자들입니다. 말씀을 붙잡은 자들입니다. 말씀 속에 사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그랬어요. 자유케 만들어주고 그리고 우리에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가까이 하면 그 말씀이 나에게 빛이 되고 내 발에 등이 되고 내 길에 인도자가 되어서 나를 이끌어가는 그 귀한 말씀이 될 것입니다. 날이 어둡고 세상이 캄캄해지면 더 캄캄해질수록 우리는 빛 되신 주님을 따라가고 말씀의 등불 붙잡고 우리는 걸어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길을 바로 갈 수가 있게 될 것이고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자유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 자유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참된 기쁨을 갖고 있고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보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알고 비밀을 간직한 자로서 우리 함께 세상을 이겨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걸어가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으로 갑니다. 찬송하며 갑니다. 감사하며 갑니다. 사랑하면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요. 오늘 또 이 말씀 붙잡고 꽉 붙잡고 날마다 날마다 주의 말씀을 읊조리면서 주님을 찬양하면서 오늘 또 멋진 하루 또 새롭게 만들어가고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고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는 오늘 우리가 되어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